장난감이 고장나 슬퍼하는 아이들, 이럴 때 어떻게 하셨어요? 달래주기? 새 장난감 사주기? 이 아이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 의정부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나섰습니다. 바로 장난감 수리병원인데요. 그 밖에도 다양한 보육발전과 육아정책을 해나가고 있는 의정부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지금 만나보시겠습니다. 의정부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의정부시의 어린이집과 부모 및 영유아에게 양질의 육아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의정부시가 설치하고 사회복지법인 사랑교육복지재단에서 위탁 운영하는 육아지원기관입니다. 센터는 어린이집 컨설팅, 대체교사 지원 등의 어린이집 지원사업, 부모교육, 아이사랑 놀이터 운영 등의 가정양육 지원사업, 보육정보 지원사업, 지역사회 연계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서비스 일환으로 지난 25일 장난감 수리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장난감 수리병원은 고장난 장난감을 수리해주는 서비스로 사전에 온라인 접수 후 방문하면 무상으로 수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사랑 놀이터에서는 장난감과 도서를 무상으로 대여할 수도 있는데요. 취학 전 자녀를 둔 의정부 시민과 관내 직장인 가정은 모바일 정회원 카드 발급 후 의정부점, 민락점 이용 가능하니 자세한 사항은 의정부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7월 온라인 부모 자녀 체험 프로그램 이용자를 모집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의정부TV 안지혜였습니다.